아니, 몰랐지.
몰랐지. 응.
우리 이거를 짤주머니 넣을 때요. 좀 이따 저 비닐로 할 건데 접어요. 이런 식으로 접어요. 접은 상태에서 손가락을 여기다 넣어서 이제 넣을 거예요.
이거 일회용이에요?
일회용 아니에요, 이거는. 저쪽은 일회용이고요.
음,
저건 그냥 쓰고요. 좀 이따 크림 할 거는 일회용으로 쓸 거예요.
네.
이렇게 넣고 깨끗하게 넣어지죠. 옆에를 톱하라니까는 항상 접어서 할 거예요.
음,
이건 본인 직접 넣어보세요.
네.
왜냐면 초등학교 한 3학년 이하는 해주는데 3학년 이상은 하라고 그랬어요.
음, 음,
항상 애들이 해요.
음,
이렇게 잡고 뺑글뺑글 돌려서 이제 여기로 잡는 거예요.
네.
근데 애들 할 때는 달팽이 집을 집시다 이거 하거든요.
네.
근데 어른 애들이 아니니까 하나, 둘.
와. 달팽이.